여기에서 가장 이 재래벌통에서의 특성이 뭐냐면은, 자, 먼저 단순해요. 상부 뚜껑, 벌통, 소문, 그리고 자대라 해봐야 뭐 돌판 깔거나 나무판 깔거나 굴러다니는 바위 주워 와갖고 그 위에다 올리거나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어요. 뭐냐? 바로 청개다리죠. 자, 재래벌통 청개다리 대부분 어떻게 박죠?
X자로.
예, 이렇게 박죠. 네. 왜 이렇게 박을까요? 정확하게 아시는 분, 왜 이렇게 박을까요? 예,
그 이제 벌 지어 내려오는 소비가
제어털.
예,
어느 쪽으로 지어 내려올지 모르기 때문에.
예, 정확해요. 왜? 빈 벌통을 산에다 갖다 놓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일단은 토종벌 사육하는 데 있어서 가장 싸요. 지출 비용이. 저거 하나 사갖고 산에다 갖다 놓으면은 비록 벌통을 갖다 놨지만 빈 벌통이잖아요. 자, 자연에서 도봉벌이 생기든 도고군이 생기든 아니면 뭐 분봉군이 생기든 들어와라. 그런데 들어와야 되는데 내가 여기 맨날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청개다리를 어떻게 한다? 십자로. 이 들어온 토종벌들이 이 방향으로 집을 지을지 이 방향으로 집을 지을지 모르니까 그냥 한번 대충 얻어 걸려라. 만약에 일로 집을 지었어요. 그럼 얘는 아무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하지만 얘는 집을 관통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청개다리로서의 오십 퍼센트 역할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이게 재래벌통의 가장 이제 좀 이 단가 절감, 좀 경, 경비가 제일 싸요. 그리고 좀 위험한 곳에다가 자식들이 싫어하죠. 지게에다가 벌통 메고 안반에 가서 올라가서 하다 보면은 때로는 자식들 몰래 이 설통 짊어 메고 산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워낙 위험하니까 다칠까봐 자녀들 걱정하고 그러니까 하는데, 가급적이면 이제는 재래벌통, 이 재래벌통에서 생산된 꿀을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더라도 안전한 곳에서 가급적 재래벌통을 활용하시고, 그리고 청개다리는 재래벌통에서 왜 십자가로 박는다? 개가 어느 방향으로 내려올지 몰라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대박벌통 들어가 볼게요. 자, 재래벌통보다는 대박벌통 뭐죠? 지출 경비가 좀 많이 들어가요. 뭐 재래벌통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재래벌통의 유형인데, 자, 보시다시피 청개다리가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이거는 대박형 재래벌통이에요. 여기 지금 제가 강연을 하고 있지만 저는 재래벌통에 벌을 한 번도 사육해 본 경험이 없어요. 저는 애초에 얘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원형, 대박이죠. 그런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원형의 재래벌통 단순하게 이게 있다 그러면은 얘는 좀 복잡해졌죠. 그래서 재래벌통의 개량형이 뭐다?
대박.
대박.
대박. 그냥 이거는 원조에 우리가 애초에 내려왔던 그 개량벌통이 아니죠. 아니 저 뭐야, 재래벌통이 여기에서 키우다가 얘로 개량된 거예요.
음.
자, 대박으로 하니까 굴뜨기도 쉽고 압축하기도 쉽고 너무 좋아. 그리고 좌대 열어서 청소하기도 쉽고 관리가 쉬워. 그래서 대박형으로 가기 시작한 거예요. 언제부터 이렇게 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지출 비용이 어떻게 돼요? 조금 올라가죠. 좌대만 해도 한 만 원 돈 되고, 대박 한 개에 몇천 원, 또 청계다리 박아야 되고 상부 뚜껑도 해야 되고 이런 차이가 있고. 자, 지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상부 뚜껑, 대박벌통, 그리고 이 안에는 뭐 저밀 공간, 저밀 공간이라는 게 뭐죠? 꿀이죠. 예. 그리고 화분, 봉판, 충판, 알판, 조소 공간, 이런 형태의 이름이 있는데 이 좌대에도 몇 가지 호칭이 있어요. 그 유인물에 보면은 여기 좌대 관찰구가 있을 거고 미판이 있을 거고 소문 있을 거고 그런 호칭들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자, 이 대박벌통에서 가장 또 특이사항이 뭐죠? 청계다리죠. 청계다리. 재래벌통과 대박벌통 청계다리 운영 방법이 틀려요. 왜 틀린지를 말씀드릴게요. 청, 청계다리 몇 칸마다 박는 게 제일 좋을까요? 청계다리 여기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있어요. 청계다리 나는 한 칸마다 박는다. 나는 두 칸마다 박는다. 나는 세 칸마다 박는다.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한 세 칸마다.
세 칸마다.
난 필요에 따라 박아요.
필요에 따라.
그 청계다리는
예.
정식할 때 벌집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 갖고 청계다리에 꼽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증식. 예, 그것도 좀 근접해 오셨고. 자, 바로 경영 계획에 따라서 내가 꿀을 채밀하겠다. 그러면은 얘는 최대한 건들지 않겠죠. 뒤집거나 해집거나 하는 행위가 줄겠죠. 꿀 딸 거니까.
예.
그러면은 세 칸에 한, 한 칸씩 박아도 돼요. 자, 말씀대로 내가 증식을 하겠다. 그러면은 얘를 뭐 오려내고 도려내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꿀장 제거했다가 먹이장 지원해 줘야 되고. 그러면은 한 칸마다. 즉, 내가 어떻게 사육을 할 거냐 라는 목표에 따라서 청계다리를 박는 거예요. 왜? 청계다리 안 박아도 돼요. 사람의 욕심 때문에 박는 거예요. 우리 죄송해요. 산신령 같이 생기신 우리 아버님. 산에 석천 목청 있죠?
예.
그 석천 목청은 누가 청계다리 박아줘요?
아, 막아주죠.
그쵸? 본인 스스로가 자기들이 밀랍을 발라서 청계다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을 간섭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알아서 쭉 내려오면서 진짜 뭐 햇빛이 강하고 뭐 사십 도 폭염이 발생되고 이랬을 때 자연적으로 무너질 수는 있겠으나 자연에 있는 벌들은 청계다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육하는 청계다리는 왜 박는다? 나의 경영계획, 즉 욕심 때문에. 꿀 뺏어야 되잖아요. 꿀 뺏어야 되는데 청계다리 안 박아놓고 꿀 뺏으면 어떻게 돼요? 폭삭 내려앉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벌 다 도망가죠? 즉 얻어내고 다시 보존하기 위해서. 이게 청계다리인데, 자, 청계다리 대박벌통에서 박는 제일 좋은 방법. 아버님들 대박벌통 사실 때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 이게 상부 뚜껑인데 이 구멍은 무시하세요. 제가 인위적으로 냈던 거야. 대박벌통을 사면은 이런 상부 뚜껑을 줘요. 그런데 분봉분을 받아서 이거를 그냥 갖다 붙여서 쓰는 분들이 있어요. 가급적이면 이 상부 뚜껑을 쓰지 말고 참나무 굴피 껍질 그, 그걸 올려놓고 쓰든가, 아니면 이 안에다가 이렇게 뭐 밀랍이라도 좀 발라서 벌들이 매달렸을 때 꺼끌꺼끌하게 자기들이 최적의 환경이라고 인지할 수 있게끔 그런 변형을 주고 난 다음에 벌을 안 치세요. 여기 그냥 이것만 이용하고 하면은 도고율이, 도고율이 좀 올라갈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냥 내, 이 대박벌통 샀는데 주니까 아, 이다 안 주면 되는가 보다. 냅다 사용하지 마세요. 그럼 참나무 껍질 썼어. 그러면 얘가 가만 놔뒀더니 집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내려왔어. 그럼 이게 참나무 껍질이 마음에 안 들면은 청계다리 박아주고 참나무 굴피 뜯어내고 보기 좋게 아크릴을 올려준다든가 아니면 이걸 올려준다든가 본인 경영계획대로 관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청계다리 박는 방법. 아버님들 기존에 청계다리 박을 때 얘를 거꾸로 뒤집어서 청계다리 박죠. 그쵸? 막 똑똑 두르면 벌 막 나오죠. 아니면은 이, 이, 이 상태로 소비가 내려온 거 이렇게 보고 청계다리 드릴로 어떻게 해요? 웅 해갖고 하죠. 가급적이면은 솔직히 벌 확 쏟아지면 겁나잖아요, 아버님들. 이놈들 도망갈까봐. 자, 어떻게 하느냐. 미리 대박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내요. 이렇게. 그럼 철물점에 가면 종이 테이프라고 있어요.
예.
물 살짝 묻히면은 접착력이 생기는 거. 그거를 여기다가 붙여요. 이해되셨죠? 여기까지는. 자, 그리고 보관 잘해. 자, 분봉분을 받아서 키우고 있는데 청계다리가 없어요. 걔가 요만큼 내려오고 요만큼 내려오고 요만큼 내려왔어. 자, 이제 청계다리 박아줘야겠죠. 가만 내버려 뒀다가 소문 이만큼 내려오면은 그때 얘를 이어두고 얘를 올리고 청개다리 두 개를 살살살 돌려서 박으면 드릴 작업 해도 돼요? 안 돼요?
안 해도 되죠.
안 해도 되죠? 그러면 그냥 이거 옆에서 한번 툭 치면은 청개다리 작업이 끝나요. 그럼 방법이 쉽겠죠? 이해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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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는 깍깍거리시는데 이해를 못 하셨나?
음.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큰 주의사항이 뭐라 그랬죠? 바로 청개다리 이 설치 방법이 틀리다 그랬죠. 자, 되박벌통에서 설, 청개다리 설치하는 방법 어떻게 박아야 될까요? 저 뒤에 화면에 딱 나와 있는데 어떻게 박아야 되죠? 자, 이게 소비야.
음.
소비 옆면을 바라봐야겠죠.
예.
예.
예, 예. 음.
이 청개다리의 역할이 뭐예요?
내려줘.
위에 채워진 하중으로부터 무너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청개다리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무게를 이렇게 딱, 예.
그러면 우린 반드시 얘를 관통시켜야 돼요.
예.
그런데 이 개념 없이 아, 청개다리 박으래. 박아야지. 휘딱 박아놨더니 소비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박아놨어. 박다 보니까 소비날을 관통을 해갖고 소비날을 이렇게 관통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가 어떻게 돼요? 뚝 떨어지겠죠. 소비와 소비 사이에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얘 갖다 막았어. 그러면 벌들이 다닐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못 다니죠. 이동 통로 방해하고 청개다리로서의 역할 빵점이고, 즉 어떻게 한다? 소비가 있으면은 옆면을. 그래서 우리가 청개다리 박을 때 먼저 어떻게 하죠? 소비가 어떻게 내려왔나 보고
소비가 어떻게 되냐, 보고.
옆면이 어디 있는지를 그 측면을 찾아서 십일자로 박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면을 뚫으면은 백 점, 대박볼통에다가 십일자로 하면은 오십 점.
음.
왜? 하나는 버리는 거고 하나만 박는 거고.
못 쓰니까.
그리고 소비가 이렇게 있는데 두 개를 이렇게 박아놨어. 이거는 빵점. 이해되셨죠?
예.
예. 그러니까 청개다리라든가 이런 역할이 왜 하는지, 그래서 나는 청개다리를 어떻게 운영할 건지 몇 칸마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박을 건지, 이런 것들을 남이 하니까 나도 한다가 아니라 나는 어떻게 키울 거니까 이렇게 가겠다. 즉 계획을 짜세요. 경영 계획을. 아무 생각 없이. 제가 토종벌 할 때 가장 이 참 무서웠던 게 뭐냐면은 아버님들의 대부분이 여기 와서 배워. 그리고 가서 따라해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오늘 안내하는 거를 따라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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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육을 합니다. 하지만 이 청개다리의 사용 논리는 이런 거니까 아버님들의 경영 계획에 따라서 이렇게 활용을 하세요 라고 안내할 뿐인데, 야 꿀미남이 이렇게 박는데 그러면 이렇게 박어. 야 꿀미남이 이렇게 박는데 그러면 이렇게 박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아셨죠?